안녕하세요, 수아지아 지아입니다. 오늘 무슨 일이에요?
방금 급하게 알게 된 사실이에요.
네, 맞아요.
이거
얘가 너무 예쁘다는 사실이요.
근데 이게요.
<laughs> 근데 이게 소리도 나오더라고요.
안 나는 줄 알았는데. 우와, 음악이다. 음악이 나와요, 세상에.
자, 여러분 진짜 이거 CD를 얘가 지금 속옷을 입고 있지만 들고 다닙니다. 아, 너무 심심해. 자, 여기 있습니다. 저 상황극을 해보겠습니다.
자, 여기다가 판을 넣어야 돼요.
상황극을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쪽으로 보시면 됩니다. 아, 너무 심심해. 아, 신발 좀 벗고 내 집으로. 내 집이니까 여기 신발 좀 벗고. 신발 좀 벗고 나는 랩하러 가야지. 텀블러 두는 자리네, 여기가.
아, 그랬구나.
여기가 이렇게 두는 자리인가?
아하.
그러네. 아, 여기가 얘가 이렇게 가는 곳이구나.
이제 판, LP판을 한번 놔볼까요?
둘이서 할 수 있네. 어머.
LP판.
아, LP판은 여기 있다고요. 그래서, 아, 심심해. LP판 좀 갖고 와야겠다. 아우, 내 몸이 돌아갔었네. 아유. 아이고, 무거워라. 아휴, 뭐 이거 하나가 무겁냐? 지아야, 이거 좀 열어줄래? 그래. 야. 자, 그래, 고마워. 이거 먼저 누르고 해야지. 알았어.
우! 우!
너무 노래가 짧아. 다른 노래 없을까? 그냥 이렇게 해도 되네.
우!
원래는 저 이거 그냥 장난감인 줄 알았어요.
근데 진짜 음악이 되네요.
자, 이후에 춤춰볼까요?
<laughs> 네, 하나, 둘, 셋, 넷.
재밌다.
<laughs> 안녕.